안녕하세요. 이지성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일본 도쿄에 와 있습니다. 여긴 긴자입니다. 이 긴자가 와, 진짜 땅값이 비싸서 그런지 호텔이 정말 작네요. 방이 너무 좁아. 가격은 비싼데. 지난번에 그 신주쿠에서 묵었을 때는 방이 그래도 좀 괜찮았거든요. 야, 진짜 너무 작아서 네, 그래서 잘 잤습니다. 네. 여기는 긴자고요. 제가 이 긴자라는 곳을 20살 때인가 고등학교 때 처음 알았던 것 같아요. 일본 만화책 보면은 항상 긴자가 나와요. 뭔가 일본 만화책에 긴자에 나쁜 놈들이 있고 조폭이 있고 긴자에 또 뭐 무슨 고급 술집 마담이 있고 또 그 주인공이 뭐 그런 술집 마담과 썸씽이 일어나고 뭐 막 그러거든요. 막 그런 것들이 이제 그 만화책에 이제 많이 나왔는데 그 긴자를 이제 처음 와봤어요. 처음. 나이 50이 다 돼서 왔네. <laughs> 와, 그동안 올 수 있었는데 왜 못 왔을까를 어제 제가 좀 깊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제가 다른 나라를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laughs> 긴자를 온 게 아니라, 일본으로 온 게 아니라. 네. 어제 와서 좀 밤에 좀 많이 좀 돌아다녔고요. 너무 재밌고 좋습니다. 도시가 너무 깨끗하고, 와, 어제 그 밤에 거의 새벽에 한 2시 정도에 제가 밥을 먹었거든요. 너무 배고파서. 그런데 야, 진짜 맛있더라고요. 여기 웬만한 데 다 맛집인 것 같아. 너무 깨끗하고, 와, 정말 대단합니다. 네. 지금 저는 오후 1시 40분 정도 됐고요. 저는 새벽에 자서 좀 늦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왔어요. 도시가 너무 깨끗하고 참 좋습니다. 여행을 할 때 이런 맛집 같은데 또는 주요 관광지 이런 데를 내려놓으면 마음이 많이 편해지고요. 더 여행을 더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냥 주요 관광지라든지 맛집 이런 데 좀 패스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줄을 서지 않는 맛집은 좋아하는데, 줄 서 있는 맛집 이런 데는 안 들어가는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오, 마사지 가게도 있네. 지압 가게. 여기 뭐 스타벅스도 줄을 섰네. 야끼니쿠 집도 있고. 야끼니쿠 집은 이제 저녁에 가야겠죠. 지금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배고프면 아무데나 들어가서 먹겠습니다. 내가 머무는 호텔이 되게 번화가구나. 그래서 더 비쌌나 봅니다. 아, 여기저기 다 줄 서 있네. 여기도 맛있겠다. 아, 여기 호텔이 있었구나. 이 호텔 좋아 보이네. 되게 비쌀 것 같아. 마사지가 있나 봐요. 스파가 있고. 제가 무슨 돈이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아예 저는 좀 쫄보라서 돈을 이렇게 팍팍 많이 못 씁니다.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제가 가족한테는 돈을 팍팍 쓰는데 저한테는 돈을 좀 잘 못 쓰는 스타일이에요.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렇습니다. 와우. 우와. 우와. <laughs> 재밌네. 와, 이게 긴자구나. 제가 내일 지하철 타고 신주쿠 가서 하코네로 가야 되거든요. 그냥 좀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머리 좀 식히려고 가까워서 왔거든요. 일본에. 충동적으로 왔어요. 충동적으로. 와, 자판기 있고 말로만 듣던. 와, 신기하다. 지하철역 한번 가봐야겠다.
이게 긴자역이군요. 제가 내일 갈 곳이 여기가 아닌가 봐요. 여기는 히가시 긴자역입니다. 신주쿠. 내일 저는 여기 긴자역으로 가서 이 녀석을 타야 됩니다. 그래서 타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쪽 아니면 이쪽 공부를 좀 더 해봐야겠어요. 지하철역 분위기 좋네요. 무서워. 저는 슬슬 여기 중심부로 이동해서 밥이나 먹어야겠습니다. 백화점이라는 곳을 왔습니다. 사람 진짜 많네. 제가 내일 지하철을 타야 되는 곳은 여기 긴자 스테이션입니다. M16 여기로 들어가면 될 거예요. 오늘이 토요일인데 사람 진짜 많네. 아, 외국인들 많네. 우와, 소프트뱅크. 너무 예쁘다. 와. 너무 더워서 백화점에 또 왔습니다. 7층 가서 장어덮밥 먹어요. 장어덮밥집에 왔습니다. 구글 평점이 좀 높던데.
그냥 비주얼로 봤을 때는 강남 논현동에 해목이라고 있거든요. 그게 훨씬 나아 보이는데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밥이랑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해목보다 나은데? 와, 맛있네요. 이것도 맛있고. 와, 밥이 너무 맛있고 장어도 좀 특별한 것 같아요. 오차츠케라고 이제 녹차물에 말아먹는 건데, 아, 맛있네. 야, 진짜 맛있네요. 일본어로 오이시라고 하나? 아, 맛있다. 이 집에서 먹었습니다. 술 좀 보러 왔습니다. 술 보면 우리 딸한테 혼나는데, 일본 하면 위스키죠. 한국도 이제 위스키가 좀 발전하고 있는데 일본 위스키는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일본 위스키 중에 야마자키 좋아하는데 너무 비싸서 뭐.
こんにちは。寿司いかがでしょうか。いらっしゃいませ。
여기 위가 전철이 다녀요. 전철. 전철 밑에 가게들이 쫙 늘어서 있네요. 야, 웬디스 버거가 있네.
TBS.
여기가 어딘지는 전혀 모릅니다. 발길 닿는 대로 그냥 가다 보니까 여기네요. 동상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1288년에서 1339년 사람인가 봅니다. 네, 사무라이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나무가 정말 예쁘고 잔디도 정말 푸르네요. 어딘지 모를 곳을 또 걷고 있습니다. 저 다리가 엄청 유명한 다리인 것 같습니다. 외국 사람들이 다 기념사진을 찍고 있네요. 이렇게 옛날에 이 다리를 통해서 각국 대사들이 일본 천황을 알현하러 갔던 뭐 그런 다리라고 합니다. 이 아저씨는 밀랍 인형인 줄 알았어. 저렇게 똑같은 자세로 계속 저렇게 있었지. 밀랍 인형인가? 아니네, 사람이네. 깜짝이야. 사람이었습니다. 아, 나가는 문이었습니다. 도쿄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정말 재밌는 청년들일세.
These are today's sample coffee and Japanese. If you want, I can bring a card in English. Do you need English card?
Yes, English card.
Just English.
Yeah.
충격적으로 맛있네요. 새우를 한번 먹어요. 참치를 한번 먹어요. 소금에 살짝 찍어 먹어요. 야, 진짜 참치네 그냥. 여기다 뿌리라고 하면. 너무 충격적인데? 충격적으로 맛있어. 와. 마지막으로 마끼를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너무 흡족하게 잘 먹었습니다. 예, 긴자 식스가 진짜 맛있네요. 와. 스시를 그렇게까지 기대하지 않았는데 진짜 퀄리티 짱이었습니다. 깜짝 놀라요. 와, 너무 맛있었어요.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는 않았습니다. 맛있게 먹고 나왔더니 어느새 어둠이 지고 있군요. 정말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여기도 사람들이 계속 줄을 서 있더라고요. 애플 매장은 그냥 하루 종일 사람들이 가득가득해요. 비전 프로인데도 와, 저 비전 프로가 지금 인기가 없어서 뭐 제품 출시를 더 안 한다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런데도 야, 하루 종일 저기 사람이 가득가득해. 비전 프로에. 애플의 저력이라고 해야겠죠. 야, 일본 마트다. 과일 같은 걸 하나 사갈까? 수박은 너무 크고.